구월 십팔일 월요일, 희망의 꽃. 필라델피아 시내의 잡초가 무성했던 공터들이 깨끗이 정리되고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로 환해지자 인근 주민들의 정신 건강도 전반적으로 밝아졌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특히 더 그렇게 되었습니다. 유지니아 사우스 박사는 말했습니다. 녹지 공간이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증거가 점점 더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빈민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특히 더 중요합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 의과대학 교수인 사우스 박사는 그 연구 과제의 공동 저자입니다. 억압받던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아름답게 회복시키실 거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환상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가졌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던 모든 파멸과 심판 가운데서도 이 밝은 약속은 깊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우리도 오늘의 처지가 어떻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분의 창조물들을 포함한 여러 아름다운 방법들을 사용하셔서 새로운 희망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낙담될 때 주님의 영광과 찬란함을 생각하면 기분이 되살아날 것입니다. 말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 찬송 이백사십이 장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찬란한 창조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소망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